난
알베도 대체...
아직 안 끝났어. 이야기라. 그래. 진작 생각했어야 했는데 드래곤의 뱃속에 있는 스승님의 실패작이 바로 이야기의 시작이겠지. <laughs> 만약 입장이 바뀌었다면, 그때 살아남은 게 너였다면, 나 또한 버려진 실험체이자 최초의 인간 프로젝트의 실패자로서 널 대신하고 싶었을 거야. 난 너의 모습으로 변해서 네 연금술을 배우고 기적의 생물을 창조해 네 주위를 돌릴 거야. 그리고 기회를 틈타 너와 유일하게 비밀을 알아챈 여행자를 제거하겠지. 그럼 세상에 태어난 기쁨을 다시 느낄 수 있을 테니.